10번입니다. 연속함수 fx. 자, 그래 보면 도함수 그래프가 아래 그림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f'의 도함수 그래프가 직선이랑 대칭축이 x가 1인 2차 함수로 구성되어 있어. 자, 그리고 자, 다음 fx는 요 조건, 요 값 구하고 가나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그러면 일단 우리가 뭐 보냐면 이렇게 끊겨 있는 부분이 있죠. 끊겨 있는 게 있으면 따로따로 봐야 돼. 따로따로. 이쪽 직선이랑 2차 함수를 따로따로 해서 f'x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자, f'x가 자, 왼쪽에 즉 x가 0보다 작을 때는 직선이죠. 직선이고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클 때는 2차 함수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함수값을 좀 유도해 보려면 어떤 게 있냐면, 자, 우리 나를 통해서 우리 앞단원에서 배웠던 f 음꼴이죠. F1은 어디로 가야 돼? 0으로 가야 되겠죠. 자, 그리고 요 수렴값이 있죠. 수렴값은 f'1이 1이 된다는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요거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요 정보를 통해서 좀 앞에 이제 미지수들을 구할 건데, 일단 먼저 f'1이 1이래. 지금 그래프가 f'x 그래프죠. 그럼 f'1일 때는 여기 요 점이 요 값이 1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이제 알 수 있겠죠. 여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겠죠. y절편이 여기 1이죠. y절편이 1이고, 그 다음에 기울기는 한 칸 줄어들고 한 칸 늘었으니까 마이너스 1이겠죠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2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꼭지점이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고 꼭지점이 1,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그럼 여기서 이제 각각 적분해 봅니다. 자, fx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1, 얘가 x가 0보다 작을 때고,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정리를 좀 할까? 정리를 좀 할게요. 요 친구 정리를 좀 하면 a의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 플러스 1이고 ax제곱 빼기 2ax 플러스 a 플러스 1이겠죠. 자, 적분합니다. 자, 그러면 3분의 1 ax 제곱 세제곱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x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x 플러스 c2가 되겠죠. 얘가 x가 0보다 클 때겠죠. 클 때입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어? 연속함수입니다. Fx가 연속함수면 0에서 만나야 돼. 0에서 둘 다 함수값이 만나야 되기 때문에 0에서 만나야 되겠지. 0에서. 그럼 x 0 놓고 0 놓고 0 놓고 0 놓고 0 놓고 0 넣으면 c1이랑 c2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자, c1이랑 우리 c1이랑 c2는 같다라는 사실을 또 여기서 fx 연속이라는 사실 여기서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주어진 정보들을 한번 확인해 봅니다. 자, 여기 보면 f-2가 0이래. f-2 어디 집어넣어야 돼? Fx에서 여기 집어넣어야 돼. 여기 집어넣어야겠죠. 여기에 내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c1을 구할 수 있습니다. c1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.
자, f-2를 집어넣어 보면, 자, 마이너스 2니까 4. 여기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 플러스 c1이 제로가 돼야 되겠죠. 하면 c1은 우리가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요 c1은 4고 c2도 4입니다. 여기도 4고 여기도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a만 남았죠. 자, a를 구하기 위해서는 f1이 0이라는 요 파트를 집어넣어 볼게요. 자, f1을 집어넣어 보면 3분의 1a, 그 다음에 빼기 a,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1 플러스 4가 0이 돼야 되겠죠. 요 날라가고 날라가고, 자, 3분의 1a가 플러스 5가 0 돼야 되니까, 자, 그러면 3분의 1a, 자, 3분의 1a는 마이너스 5고 a는 마이너스 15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했습니다. 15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자, a가 마이너스 15니까, 자, 다 적어볼게요. 여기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15 여기 15 넣어보면, 자, 마이너스 5 집어넣어 볼게요. 하면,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5x 세제곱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5 집어넣으면 플러스 15x 제곱. 여기 마이너스 15 집어넣고 1이니까 마이너스 14x고 플러스 4. 아, 여기 fx 그래프가 이제 다 완성됐습니다. 다 완성됐죠. 잠깐만 구하면 돼. F-1. 자, f-1은 여기 집어넣어요. 여기 집어넣겠죠. 자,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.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4가 돼서, 자, 5 빼기 2분의 3 이렇게 되고, 2분의 10, 2분의 10에서, 아니, 5가 아니죠. 5가 아니죠. 자, 3, 3, 3에서, 자, 여기 3이죠. 자, 죄송합니다. 다시, 다시, 다시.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2분의 8이죠. 아이고야. 2분의 5겠죠. 하면 f-1은 2분의 5 요 값이 구했고, f2는 어디 집어넣어야 돼? 여기 f2를 집어넣어야겠죠. 자, f2는 여기 2 집어넣으면 8개, 마이너스 40. 여기 2 집어넣으면 3, 2, 4, 60이죠. 여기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8, 그 다음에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68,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8. F2는 얼마죠? F2는 마이너스 4입니다. 마이너스 4를 더해주면 얼마죠? 2분의 8. 마이너스 2분의 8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3이었습니다.